Здравствуйте, дорогие мои друзья. 안녕하세요. 푸시킨하우스의 차진숙입니다. 읽기 영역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새로운 지문에 해당되는 문제를 만나보시죠. 26쪽에 나와 있는 텍스트 두 번째에서는 문제 7번부터 16번까지 풀게 되어 있고요. 다루고 있는 내용은 러시아의 위대한 학자인 멘젤레프의 전기문 중 일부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기라는 단어는 биография에 해당이 되는데요. Биография는 한 사람의 출생부터 그 사람이 어떠한 유년기와 청소년기, 또 어떤 공부를 했으며 주변에 있는 사건이나 이 사람에게 영향을 준 사람들, 또 이 사람이 이룬 업적들을 시대별로, 즉 시간을 축으로 해서 나타내는 글이 되겠죠. 저희가 읽게 될 멘젤레프의 전기문도 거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멘젤레프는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드미트리 이바노비치 멘젤레프는 다음과 같은 시기에 살았던 화학자죠. 주기율표를 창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관련된 전기문에서 저희는 문제를 7번부터 16번까지 풀어야 되는데요. 선 문제 후 지문의 원칙에 따라서 주제어를 써보겠습니다. 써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텍스트의 제목을 알아내는 문제도 있고요. 멘젤레프의 아버지의 직업은 무엇이었는지, 또 멘젤레프 가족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 원인은 무엇인지, 또 즐겨 공부한 과목은 무엇이고, 멘젤레프가 첫 번째로 학문적 업적을 어머니에게 바친 이유까지 이러한 내용들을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은 지문으로 들어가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26쪽에 나와 있는 텍스트 시작하겠습니다. Замечательный русский ученый химик Дмитрий Иванович Менделеев. 여기서 일격이라는 대명사로 он을 연결합니다. 즉 저명한 러시아 학자, 그런데 химик이라고 나왔죠. 화학자인 드미트리 이바노비치 멘젤레프는 родился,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문장의 술어는 родился 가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멘젤레프가 태어났는데 그 태어난 연도 날짜가 나와 있죠. когда 표현이고 장소로 시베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을 읽어보면 이렇죠. Родился 27 января 1834 года в Сибири, в городе Тобольске. 그래서 그제 표현이 여기까지 연장이 되고요. 타볼스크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시베리아에 있는 타볼스크라는 도시에서, 그리고 어떤 집안에서 태어났느냐라는 얘기를 в семье директора гимназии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Гимназия, Гимназиум이에요. 중등교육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Гимназиум의 директор는 교장 선생님이죠. 교장 선생님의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저희가 문제를 풀 수 있겠죠. 바로 в семье директора гимназии родился 멘젤레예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만나보시면 이렇죠. 키워드로, 즉 우리가 썼던 주제어는 멘젤레예프 아버지의 직업이 무엇이냐를 работать를 가지고 깸 표현을 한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그대로 директорom을 답으로 구하시면 되죠. 맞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있는 который 부분을 연결해서 해석을 추가하겠습니다. Имя которого сегодня известно каждому образованному человеку. 여기 있는 которого는 앞에 있는 멘젤레프를 받았는데요. 격이 인격이 됐어요. которого. 그 이유는 имя라는 단어를 꾸며준 거죠. 따라서 멘젤레프라는 사람의 이름이 오늘날 유명하다. 그래서 который 구문에서는, 즉 문장에서는 известно가 술어가 되고 있습니다. 유명한데 어디에 유명하냐라는 그제 표현도 올 수 있지만 여기서는 кому 라는 보어가 와 있네요. 사람에게 유명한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을 꾸며주고 있는 образованный는 교육을 받은 또는 교양 있는, 그러면서 каждый라는 단어가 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교육을 받은 교양 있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는 이 멘젤레프라는 사람은 교장 선생님의 집안에서 시베리아에 있는 토볼스크라는 도시에서 1834년 1월 27일에 태어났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희는 8번 문제를 풀었습니다. 참고로 알아둘 단어로 служащий 하면 직원이 되는 거고요. Преподаватель 하면 мягкий знак으로 끝나는 남성으로, 그렇죠, 교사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으로 이어가 보죠. Он был последним 17-м ребенком Ивана Павловича и Марии Дмитриевны Менделеевых. 여기서도 저희는 키워드가 보입니다. 바로 멘젤레예프가 몇 번째 아이였냐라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9번이죠. 그래서 키워드를, 즉 주제어를 확인했더니 멘젤레예프는 몇 번째 아이입니까? 라고 할 때 제가 주제어에 멘젤레예프가 너무 기니까 M이라고 약자로 썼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младшим이 되죠. 자, 왜냐면 семнадцатым이라는 17번째 아이다라는 숫자가 나왔으면 그것이 답이 될 수 있는데 앞쪽에 последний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마지막이 의미하는 것은 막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지에 в Вторым 했을 때는 두 번째 아이인 거고요. Старшим이면 가장 나이가 많은 아이니까 첫 번째 아이라고 생각한다면 младшим은 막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младшим으로 여러분이 구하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버지의 이름하고 그다음에 어머니의 이름이 나왔죠. 바로 이 두 분의 아이인데 17번째 막내로 있었다는 얘기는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9번 문제도 푸셨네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Вскоре после рождения сына Иван Павлович тяжело заболел. 여기서 한번 끊고 갈까요? Заболеть라는 동사는 아프다, 병이 나다예요. 그런데 그 심각성이 크다는 거죠. Тяжело. 그래서 중병을 앓게 됐습니다. 아버지가요. 이반 파블로비치가요. 그런데 그 시기가 앞쪽에 나와 있는데요. Рождение, 끝이 ие로 끝나는 중성명사죠. 탄생. 따라서 여기서 아들이라는 것은 멘젤레예프 주인공을 말하는 거죠. 막내 아들이 태어나고 나서 곧바로 아버지가 중병에 걸렸습니다. Но продолжал работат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계속해서 일을 하셨습니다. Через несколько лет после того, как он ушел на пенсию. 여기서 когда 표현으로 줄여갈 수 있겠죠. 몇 년이 흐른 후, 그런데 после того как이 문장을 가지고 오면서 뭐뭐 있고 나서예요. 그러면 после того как 뒤에 있는 문장을 해석하시게 된다면 уйти на пенсию, 즉 퇴직을 했다라고 써 있습니다. Пенсия 그러면 연금이죠. 그래서 연금을 받기 위해서 떠났다라는 직역에서 퇴직을 했다는 거죠. 퇴직을 하고 나서 몇 년이 흐른 뒤에 материальное положение семьи стало очень трудным. 바로 집안의 그런 경제적인 사정이 очень трудным, 아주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제어가 떠오르네요. 바로 이 부분에서 저희가 10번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주제어를 보니 멘젤레프 가족의 경제적인 어려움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Потому что로 하고 있죠. 그래서 구하신 답은 그렇습니다. 아버지가 пенсионер. 지문에서는 ушел на пенсию라고 했고요. 그렇게 됐기 때문에 пенсионер, 즉 연금 수령자가 됐다라는 표현으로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항상 우리가 문제에서 만났던 표현과 지문에서 만나게 되는 표현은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은 같으나 사용하는 단어, 어휘를 유사어로 쓰고 있다는 점에서 비교하는 공부가 되겠습니다.
자, 답은 구했고요. 중간에 요 배번에 있는 예문을 보시면 в семье было много детей, 즉 집안에 아이들이 많았다라는 이유를 넣어줬지만 물론 아이는 많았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사실 그대로라면 바로 답은 아버지가 퇴직을 한 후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참고로 문제에서, 즉 질문에서 묻고 있는 동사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испытывать라는 동사는 자기가 그것을 경험하다, 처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 трудность라는 어려움이라는 단어랑 연결을 한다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래서 10번 문제도 풀었습니다. 다음 문장으로 가시죠. Говоря о детстве Менделеева, нельзя не сказать об огромной роли матери в жизни будущего ученого. Говоря라는 것은 부동사죠. говорить라는 동사에서 출발을 해서 이런 어미를 주게 되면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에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говорить 뒤에 о чём이 나온 거죠. детство, 오로 끝나는 중성으로 어린 시절이죠. 멘젤레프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말할 때 нельзя не сказать. 자, 요 표현이 중요합니다. 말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꼭 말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에 부정을 했으니까 긍정으로 해석이 됩니다. 뒤에 있는 단어 중에 роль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роль은 여성 명사로 역할이 되죠. 그래서 원형으로 말한다면 огромная роль이에요. 큰 역할인 거예요. 어머니의 역할이고요. 또 미래의 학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멘젤레프가 나중에 성장해서 будущий учёный가 되는 거죠. 따라서 미래의 학자의 인생에 있어서 어머님이 끼치신 커다란 역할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 뭐에 대해서 말할 때, 멘젤레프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말할 때. 이어지는 문장입니다. 이제 어머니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Мария Дмитриевна была умной, энергичной и очень способной женщиной. 어머니는 어떤 분이셨나요? 했을 때 умная, 굉장히 지혜로우셨고요. Энергичная, 에너지가 넘치셨어요. 열정적이셨어요. 그리고 очень способный, способная женщина예요. 그래서 능력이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법적인 내용을 언급하고 갈게요.
Была가 술어죠. 그리고 마리아라는 엄마의 이름이 일격인데요. 이렇게 быть 동사 과거형으로 나왔을 때 보어는 오격을 가져와야 되는데 맨 뒤에 있는 женщина라는 단어가 여성이죠. 그래서 женщиной가 됐고요. 이러한 женщина를 꾸며주는 умная, энергичная и очень способная까지도 성수격 일치의 법칙 때문에 오격 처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줄여서 말하면 кем이 되었다 또는 кем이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이어서 Не получив никакого образования, она самостоятельно прошла курс гимназии вместе со своими братьями. Не получив, 부동사가 다시 나왔습니다. 동사 получить는 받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완료상이고요. 뒤쪽으로 образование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 교육을 받다라는 숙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교육을 받지 않았다라고 했고요. 교육 앞에 никакого라는 단어를 넣어줘서 그 어떤 교육도 받지 않았지만 이라는 이유 설명을 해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самостоятельно 독학으로 김나지움의 그 과정을 마쳤습니다. 이랬을 때 пройти 라는 동사는 курс와 더불어서 그 과정을 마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누구와 함께 공부를 했냐면 자신의 형제들과 함께 더불어서 김나지움에서 교육하고 있는 그러한 여러 과정을 끝마쳤습니다. 그것도 독학으로요. Ее ум и обаяние были так велики, что в ее доме любили собираться и государственные деятели, и поэты, и ученые, живущие в Тобольске. 자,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이 갖고 계셨던 그 지혜로움과 매력, 요 두 가지가 일격이 돼서 대명사 они 가 됐습니다. 그리고 술어로 были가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단어미 술어로 велики라는 위대한이라는 단어를 짧게 만들었습니다. 앞에 있는 ум, 지혜로움, обаяние 매력 이 두 가지가 너무너무 컸기 때문에, 위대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녀의 집에는 사람들이 모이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이는 주인공들을 강조하면서 뒤쪽으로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강조조사죠. Государственные деятели, 정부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정부 인사들도, и поэты, 시인들도, 그리고 и учёные, 학자들도 바로 이 마리아 집에 모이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은 그 당시 живущие 형동사가 돼서 또볼스크라는 도시에 살고 있었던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 그녀의 집에 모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머니가 갖고 계시는 지혜로움과 매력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풀어보는 문제에는 어머니와 관련된 이야기가 과연 있을지는 지금으로선 알 수가 없네요. 그래서 오늘 풀어본 문제를 확인하면 이렇습니다. 8번, 9번, 10번을 풀어봤죠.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노랗게 번호를 적어놓고 다시 한번 답을 체크할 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우리 해석에서, 즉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우리가 읽었던 내용은 멘젤레프의 유년기인 거죠. 시베리아에서 교육자 집안에서 막내로 태어났고요. 힘들었던 가정 형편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어머니의 역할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죠. 바로 이 부분에서요. Говоря о детстве Менделеева нельзя не сказать об огромной роли матери в жизни будущего ученого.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은 잠시 7번에서 텍스트의 제목으로서 이것이 맞을지 고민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첫 번째 문제로 나온 7번을 먼저 푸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텍스트의 제목이라는 것은 전체 텍스트의 내용을 다 읽고 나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주제를 고르는 거잖아요. 그러니 오늘 읽은 거는 멘젤레프의 유년기에 해당되는 거고 플러스해서 어머니의 역할은 들어갔습니다만 아직은 풀지 말고 나중에 풀도록 약속을 하겠습니다. 다만 선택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는 확인하고 갈게요. 여기에 보시면 период, 기간이란 뜻이에요. 멘젤레프가 살았던 그 시베리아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시베리아에서 살았던 그 시기에 관한 얘기가 제목이 될까? 아니면 멘젤레프의 어린 시절과 또 юность는 청소년 시절이 되겠습니다. 이게 주제가 될까? 아니면 멘젤레프 인생에 있어서 어머니가 끼치신 역할에 대한 이야기일까? 우선 이러한 얘기들로 이루어져서 가겠지만 전체적인 글을 다 읽은 다음에 제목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읽은 내용 중에 어휘를 정리할 텐데요. 이러한 단어들, 숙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노랗게 색칠되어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После 하면 여러분 кого чего라는 인격을 지배하는 전치사예요. 여기서는 рождение라는 탄생이란 단어가 인격이 돼서 뭐뭐 하고 나서라는 표현인 거죠. 그래서 아들이 태어난 후에라는 когда 표현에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어를 직접적으로 격변화를 일으켜서 짧게 쓰는 경우도 있지만 после того как 해서 뒷문장에 절이 오도록 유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같은 거죠. после가 갖는 특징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만나본 문장에서는 아버지가 퇴직을 하고 나서 그래서 он ушел на пенсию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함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사가 두 가지가 나왔어요. Говоря 하면 불완료상의 부동사가 되고요. NSB라고 하죠. Не получив에서 получив는 완료상의 부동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부동사가 갖고 있는 의미는 동사에서 출발을 해서 결과적으로 부사를 만든 거니까 부사적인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거기에는 시간적인 표현도 이유도 있고요. 조건도 있고 양보의 뜻이 있기 때문에 관건은 문맥에 따라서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건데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 무언가 정확한 표현을 뽑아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에 멘젤레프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말할 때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말하면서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또 아무런 교육을 받지 않았으나 않았으면서도 등등 여러 가지 부사적인 해석을 여러분이 취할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알아봤고요. 멘젤레프의 다음 얘기 기대하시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Всего хорошего.